가보겠습니다. 한번 하나씩 까봅시다. 골든티켓 나올 리는 없어. 기대도 안 해요, 솔직히. 저번에도 안 나왔으니까. 일단 파란색 덱에서 마지막 선수 리디거까지 일단 먹을게요. 리디거 come on! 아, come on 되게 오랜만에 외쳐보네. 아, 스탯 좋다. 마크 130에 스탠딩 태클 133에 가로채기 128, 키 190에 긴 패스. 아주 훌륭한 선수가 칸나바로 지금까지 고생했는데, 일단은 칸나바로는 이제 빠이짠하고. 와, 122네 이제. 좋았어. 122야 이제. 그 다음 레비치. 바로 레비치. 레비치가 얼마니? 가격이 많이, 와, 가격 많이 떨어졌다. 좋아. 가격 많이 떨어진 레비치. 600대까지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거? 오케이. 600대까지 나온다는 얘기죠 이거? 오케이. 바로. 와! 우와, 개빠르네? 어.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와, 근데 이걸. 와, 씨! 야, 뭐하는 사람들이야, 진짜, 이거. 아, 씨. 한 번만 더. 어, 아, 씨! 야! 아! 됐어! 좋았어. 좋았어. 깔끔하다, 이제. 아, 좋다. 레비치 스탯 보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가속은 조금 느린데 질속이 빠르고 슈팅력 역시 좋고 중거리 좋고 드리블, 아, 깔끔. 볼 컨트롤 좋아. 아, 이런 친구가 좋지. 이거 키도 크고 185. 자기 위주의 빠른 드리블에 중거리 슈키커. 약간 그 윙어가 가지고 있을 만한 친구들 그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체감 봅시다 한번. 예, 뒤졌다 이제. 호카만 들어오면 이제 완벽하죠 이제. 그쵸? 호카만 들어오면은 랭크 상승. 근데 정상인가요? 글쎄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부분이네요 그거는.
오케이! 123. 됐어! 아주 나이스! 먼저 테스트를 여기서 한번 해보자, 한번. 뭐야, 시간이 적네? 아씨, 25분 만에 두 골 넣어야 돼? 아오, 아깝다. 그렇지! 우와! 슛 봐라, 진짜. 와. 가자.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가성비 적폐네, 진짜. 총알슛이 나가는 가성비 적폐. 아, 리디거. 리디거, 리디거. 리리링리링딩딩.
지랄하네, 씨.
자, 뛰어가. 그렇지. 이야! 야, 이거 뭐야? 세 골 넣어버린다고? 이야, 이걸 넣어버려? 와, 끝. 바로 그냥 25분 만에 세 골 넣어버려. 끝나버린다, 그냥. 연장도 안 가고. 여기서 골든 티켓이 하나 나한테 나와주면은, 나 인생 역전이야.
응. 인생이 역전돼?
인생 역전입니다.
골든 티켓의 확률이 얼마나 돼요?
그래서 확률이 얼마인 게 아니고 10명 준대, 딱.
음, <gasps> 그럼 복권 사야겠네. <laughs>
이거는 되면은 거의 로또야, 로또. 만약에 되면은, 안 되겠지만은, 전 되면은 두 가지 생각이 있어요.
뭐야?
그러니까 첫 번째 옵션은 네스타, 토테나 있고 네스타. 두 번째 옵션은 무조건 손흥민. 가보겠습니다. 한번 하나씩 까봅시다. 골든티켓 나올 일이 없어. 기대도 안 해요, 솔직히. 저번에도 안 나왔으니까.
맞아.
이번에도 안 나올 거야. 25만원. 아마 안 나올 거야. 10만 코인. 절대 이건 나올 수가 없는 거라서. 그래도 이거는 딱 전생에 10명 주는 건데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25만 코인. 뚱뚱 코인 나오네. 오히려 안 나온 게 나아. 이런 거에 당첨될 바에는 로또 받거나 1등 당첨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한번 해보래요. 부담 없이.
알았어.
알랄랄랄랄로 알랄랄랄랄로.
뭐 하는 건 어렵지 않지. 당연히 꽝이 나올 테지만 어쩔 수 없지.
꽝은 없어 어차피.
운명을 받아들여야지.
아니 그 피파 모바일 그 유저가 1억 명이잖아요. 1억 명 중에 10명을 준다는 거는 <laughs> 안 주겠다는 뜻이야 이거는. 천만 분의 1이잖아. 천만 분의 1 확률이. 그쵸, 로또보다 심하죠. 경험치. 큰 기대 안 하니까 부담 없이 까요. 어차피 안 나와 이거.
끝! 아, 순간 방금 노란빛에서 살짝 놀랐다. 살짝 놀랐다. 노란빛에서 살짝.